마태복음 12장 31절부터 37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의 날, 의인들에게 임하는 이 구원의 날은요, 동시에 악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됩니다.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들에게 이 구원이 임하는 그 동시에 심판들에게는 그 심판받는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이죠. 그러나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삶을 위협하는 위협 요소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살아가고 그에 합당한 선한 열매를 맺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거절하죠. 그리고 성령을 모독하는 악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아주 강력한 어조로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셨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고 있지만 동시에 그 하나님 나라를 거절하고 거부하며 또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비판하고 성령을 모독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아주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31절, 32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의 사역은 거룩한 사역입니다. 성령의 사역이죠. 성령께서 이 모든 사역의 주체가 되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거룩한 성령의 역사를 마귀의 장난으로 치부했습니다. 예수님을 무당 취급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큰 신이 들린 사람으로, 그래서 작은 신 쫓아내는 그 정도로 무당이나 퇴마사 정도로 예수님을 폄훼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이러한 그 행태를요, 성령 모독죄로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뭘까요? 성령을 거역하는 죄, 동일하게 성령을 거역하거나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 죄가 뭘까 이렇게 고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하는 죄도 있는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시는 분이거든요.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언제든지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성령을 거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모독하는 자리에 있으면요, 회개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성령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자, 모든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인정해야만 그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 모독죄, 성령을 거역하는 죄는 아예 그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것이죠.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받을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하는 죄로 보시는 것입니다. 완악한 마음을 회개하지 않으면서 예수님과 성령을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고 모욕하는 바리새인들, 그들은 그 자리에서 반드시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예수님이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무당이다, 퇴마사 정도, 그 마귀의 사역이다, 이렇게 예수님께 공격을 하니까 예수님이 감정이 상해서 홧김에 그들에게 저주를 선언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잖아요. 이것은 가장 그때 심하게 할 수 있는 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런 욕을 써가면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감정이 상해서 이 심판을 선언하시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에게 완전한 용서가 은혜로 주어지는 것처럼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 공의로 임하는 것이다. 그것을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에 있지만, 예수님 주위에 있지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거절하고 성령을 거절하고 모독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은요, 우리에게 굉장히 큰 충격을 주는 거예요. 오늘날 같은 교회 안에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같이 주위에 있어요. 같이 신앙생활을 합니다. 같이 밥도 먹고 심지어 예배도 같이 드려요. 그런데 같이 머문다고 해서, 같이 주위에 함께 있다고 해서 그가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 안에도 예배 드리는 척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과 순종하는 마음이 전혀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와서 앉아 있으면서 팔짱 끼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예배를 평가하고 목회자를 판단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판단하고 비판하고 공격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때로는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예수님 곁에, 예수님 주위에 이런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교회 안에 있는 것도 좀 당연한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그 죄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온전한 예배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드릴 때 보면요, 예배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아, 저거는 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나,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분도 있어요. 근데 예배 드릴 때 찬송도 안 부르고 성경도 안 읽어요. 설교도 안 들어요. 그런 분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가 교회 나오는 것이 헛된 것입니다. 단 한 번을 예배 드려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인정하시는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지금 한국 교회 안에 그런 가라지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대로 놔두라는 거예요. 그대로 놔두라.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근데 한국 교회 안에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을 어떻게 이제 교회 리더십이 그런 뭐 이렇게 솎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들은 놔둬라. 그거 솎아내다가 알곡까지 상할까. 예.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 안에 이런 원리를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영적인 사람으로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나무의 정체성을 뭐라고 결정하시냐면 하나예요. 열매입니다. 그 나무를 결정짓는 것은 그 나무의 열매가 그 나무를 결정짓는 거예요. 그 나무의 줄기나 뿌리나 그런 걸 보고 이게 무슨 감나무다, 이게 무슨 사과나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무의 정체성을 결정짓는 것은 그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결정짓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33절입니다. 33절 보시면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열매를 맺느냐에 따라서 그 나무가 결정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의 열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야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내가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예수 제자가 아니고 내가 헌금을 많이 한다고 예수의 제자가 아닙니다. 내가 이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니고 내가 얼마나 많은 봉사를 하고 헌신을 했느냐가 그것이 내가 예수의 제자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예수님의 제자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것은 내 삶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의 열매가 나타나느냐, 그래서 순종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느냐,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느냐, 정말 그 성령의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느냐를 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열매는 이제 근본적으로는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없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성경 지식이 많고 신앙의 경륜이 많아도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 누구보다 종교적으로 철저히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 없이는 그들이 아무리 종교적으로 뛰어나다 할지라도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34절 35절 보시면 선한 사람은 그 선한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바리새인들 속에 믿음이 없습니다. 문자만 있는 거예요. 문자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문자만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말씀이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있다면 그 말씀의 정신, 공의와 인애와 자비와 사랑과 포기와 용서와 희생과 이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들이 드러나게 될 텐데 그들 안에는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한 불신의 말들만 쏟아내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서 어떻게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말할 수 있습니까? 그들 마음 안에 믿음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신성 모독의 죄를 짓는다라고 말하는 그들이 정작 예수님을 신성 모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 속에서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말과 행동만이 나타날 뿐입니다. 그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36절 37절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끝까지 믿음 없는 삶을 살아가고 그 불신의 언어들로 우리의 삶이 채워진다면 그 말한 대로 심판이 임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믿음 없는 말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불신의 말만, 불신의 언어만 우리 삶에 채워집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믿음의 언어로, 하늘의 언어로, 영적인 언어로 날마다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내 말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통해서 내 안에 뭐가 있는지 안다. 나의 행동을 통해서 나의 열매를 보고 그 사람 안에 뭐가 있는지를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쏟아내는 내 언어들, 내 삶이 채워지는 그 언어들이 불신의 언어입니까? 믿음의 언어입니까? 그 말이 하늘의 언어입니까? 이 땅의 언어입니까? 그 말이 영적인 언어들입니까? 아니면 육적인 언어들입니까? 하늘의 언어와 믿음의 언어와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언어들로 내 삶이 채워진다면 우리 속에는 분명히 믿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믿음이 없다면 우리 입으로 고백되어지는 것은 늘 원망과 불평과 짜증과 모든 이 땅에 속한 언어들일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거룩한 영적 언어로 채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의심과 불신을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 완전히 못 박으십시오. 그리고 주님 주시는 그 믿음을 받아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속적인 언어들로 우리의 삶을 채우지 마십시오. 안 된다, 싫다, 짜증난다, 못 믿겠다, 못 살겠다, 해도 안 된다, 소용없다, 별 다를 것도 없다. 그런 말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노하고 우울하고 절망하고 모든 어둠의 감정과 언어로 내 공간을 채우던 그 모든 삶의 모습들을 이제 멈추십시오. 그리고 하늘의 언어로, 신령한 언어로 내 삶의 영역을 채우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말씀을 내 속에 꾹꾹 눌러 담으십시오. 결국 들어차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옵니다. 내 안에 말씀으로 충만하고 믿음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말씀의 언어, 성령의 언어, 믿음의 언어들이 우리 삶을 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내 삶의 공간, 내 삶의 영역이 이 믿음의 언어로 채워지기 시작할 때 내 영이 살아나고 우리 가정이 회복되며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믿음의 언어로 채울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의심과 불신과 원망과 짜증으로 점철되어 있던 우리의 삶을 구원해 주시고 새로운 생명과 자유를 허락해 주셨는데 다시 옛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늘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